오늘 다니엘서 5장에서는 벨사살 왕이 나옵니다. 오늘 이 벨사살 왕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그러니까 오늘 멸망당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자, 1절을 한번 보시면요. 벨사살 왕이 무엇을 하는가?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그럽니다. 그의 귀족 1000명, 무언가를 한 거예요. 큰 잔치를 베풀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자, 보십시오. 왕입니다. 왕. 그러니까요, 잔치를 뭐 베풀 수도 있겠죠. 1000명. 큰 잔치를 베푼 거죠. 여러분, 1000명이 모여서 잔치를 한번 벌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 그 바벨론 왕궁이 발견이 됐는데요. 가로가 56m, 세로가 18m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엄청난 공간이에요, 사실은. 56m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귀족이 1000명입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사실 귀족뿐만 아니고 왕후들, 후궁들, 그리고 뭐 시중을 드는 시녀들, 또 요리사도 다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된 거죠. 그러면 벨사살 왕은 왜 이렇게 큰 잔치를 지금 베풀었던 것일까요? 뭐라 그래요? 그의 귀족 그러잖아요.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그럽니다. 그러니까 귀족들을 위해서, 귀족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지금 함께 술을 마셨던 것입니다. 벨사살은 사람들을 달래고 그의 귀족들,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사실은요, 이 상황을 생각하면요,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요, 지금 이제 기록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어떤 주석에는 3개월이라 그러고 어떤 주석에는 2년이라 그래요. 2년째 포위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지금 이미 바벨론 제국의 다른 땅들은 다 점령이 됐다는 거예요. 다 뺏겼고, 그마저도 지금 바벨론 왕궁, 지금 왕궁이 있는 수도는 포위당한 채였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잔치를 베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지금 벨사살 왕이 지금 잘못된 현실 인식 속에서 말하자면 허영을 부리고 있는 건지, 허세를 떨고 있고 자기 과시를 하고 있는 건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 때에 때로는 자기 상황에 맞지 않는 일들을 우리도 할 수 있다. 지금 그럴 수 있는 거죠.
어쩌면 우리도 다를 바가 없어요. 벨사살 왕과. 겉은 정말 번지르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속은요, 새까맣게 타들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속사정을 한번 들여다보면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너무나도 비극적인 가슴 아픈 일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건강일 수도 있고요. 겉으로 볼 때는 문제 없어요. 근데 속은 지금 뭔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수도 있죠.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다르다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달라요. 지금 현실 인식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들여다보지 않고 있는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회피하는 걸 수도 있어요. 벨사살 왕이 지금 제국은 다 무너져 가고 있고 나라가 지금 포위된 채 오늘 내일 하는데 큰 잔치를 오히려 벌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구한말에 이제 사농공상 우리 신분 그 제도가 있었잖아요. 근데 양반이 뭐라 그럽니까? 양반들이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 얼어 죽어도 곁불은 안 쬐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또는 양반이요, 물에 빠져도 개헤엄은 안 친다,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런 거죠. 물에 빠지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헤엄을 쳐갖고 헤엄을 치던 무슨 발버둥을 치던 어떻게든 빠져나오는 게 지금 중요한 거죠. 생명이 위태위태합니다. 찰나의 순간에 지금 만약에 지금 물에 빠졌는데 잘못된 판단을 하면요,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개구리 헤엄이든지 개 헤엄이든지 <laughs> 어떻게든 빠져나와야 돼요. 살아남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체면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체면은 양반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반 다른 사람들도 다 체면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체면이 무슨 뜻입니까? 몸체, 얼굴면, 이게 사람은 사실은 사람이 가져야 되는 마땅한 삶의 태도, 자세, 몸가짐, 체면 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중요한 것이 체면입니다. 올바른 체면이 중요하겠죠. 오늘 본문 다시 보시면 1절에요. 벨사살 왕은 지금 그의 귀족 1000명이 중요하다고요. 그들과 함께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는 거예요. 지금 나라의 국운이 걸린 절체절명의 순간에 지금 그에게 중요한 것은 그를 따르는 그의 귀족이었다고요. 그의 귀족의 기분이 중요해요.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한 잔치를 베푸는 겁니다.
거꾸로 말하면 나라가 망하든 말든 끝까지 그는 자비로운 왕이에요. 관대해요. 선한 자기 이미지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 인식, 현실 인식 자체가 왜곡되어 있다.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망가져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자신감, 교만함, 오만함, 이것이 빚어내는 왜곡된 지금 현실 인식 이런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떤 헛된 것에 대한 잘못된 의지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보는 건데요. 2절 한번 보세요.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가 하면요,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령을 내리는데요. 무슨 명령을 내리는가 한번 보세요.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 가져와라 그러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지금 뭐 술에 취해서 그러는 건지, 그러면서요, 한마디로 말하면 라떼는 말이야 <laughs> 이거예요. 지금 라떼를 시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부친이에요. 자기가 한 것도 아니에요. 그마저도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있잖아, 내가 예전에 우리가 있잖아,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있었어. 그거 얼마나 우리가 대단했는 줄 알아? 그거 무너뜨렸잖아 우리가. 그리고 거기서 말이야 금그릇 은그릇 다 가져왔었다고. 말하자면 과거의 헛된 영화를 지금 다시 들춰내는 거예요. 지금 나라가 지금 다 점령당하고 지금 수도마저도 포위당한 채 오래해요. 지금 문 닫을 처지인데요. 그러면서 그 그릇 가져와봐. 그리고 왜요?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다. 거기다가 술 마시려고 가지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요, 혹시 그런 것은 아닌지. 아직도 과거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행동, 대화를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아직도 과거를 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미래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해서 과거의 명성, 뒤를 돌아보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과거에 내가 이룬 업적, 또는 이런 경우에는요, 자기 능력, 자기 재능, 자기 권세. 그래서요, 어제도 우리가 봤잖아요. 느부갓네살, 내 거야, 내 도성이야, 나의 위엄이야, 나의 영광이야, 내가 했어, 나. 자기에게 갇혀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잘 우리가 분간해야 되는데요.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비슷해 보일 수도 있어요. 과거에 있잖아. 악인들이요, 꾀를 부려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는 거랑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다는 거죠. 다릅니다. 이걸 분간해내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뿌리가 달라요. 근원이 다릅니다. 사람이요, 진중해 보이고 뭐 자신감 있어 보이고 선해 보이고 지혜로워 보여요. 근데 그거 꾀일 수도 있다고요. 악인들이 부리는 꾀입니다. 허세예요. 자기 과시, 달변가, 이미지가 좋아 보여요. 얼마든지 조작 가능합니다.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요, 흉내내는 거죠. 뭐가 있는 것처럼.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선한 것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인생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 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중요한 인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심, 하나님이 어떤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다르다고요. 비슷해 보이지만 다릅니다. 전혀 달라요. 완전히 종류가 다른 거예요. 이거는 만들어낼 수 없고요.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진짜입니다. 이건 진실함에서, 진실한 삶의 자세와 태도에서 묻어나오는, 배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는요, 헷갈리는 거죠. 사람들이요, 이거를 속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막 영향을 줍니다. 근데 그거 가짜거든요. 인간적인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흉내만 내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정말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과의 그 건강한 관계 때문에 풍기는 자신감, 자존감, 여유로움, 따뜻함, 그러한 인생이 주변에 미치는 영향력과 삶, 삶의 자세와 태도, 발자취, 이거 다른 것입니다. 지금 발사살이 아니고 벨사살. 이 벨사살은요, 말하자면 잘못된 생각, 과거의 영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기대고 있어요. 나라가 지금 멸망하고 있는데요. 과거, 그것도 자기가 아니야, 아버지가 했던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릴 때 뺏어온 금그릇, 은그릇 꺼내와봐. 그리고요, 거기다가 지금 술을 담아서 마시면서 자기 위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허세, 자기 위로, 그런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요, 왜 이렇게 허세를 부릴까요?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벨사살의 그 내면, 그 커튼을 한번 걷히고 혼자 있을 때를 보면요, 눈동자는 흔들립니다. 불안해요. 자기를 그러니까 과시하는 거죠. 그 허영의 이면에는 불안함이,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비어있는 거죠. 공허한 거예요. 여러분, 게다가요, 지금 다만 자기 허세, 자기 과시가 아니고요, 이걸 보시면 여러분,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실은 그냥 자기 과시 허세를 부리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과연 무엇인가? 이 세상, 지금 바벨론의 그 문화 속에 흐르는 그 본질, 그 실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4절을 보시면요. 다만 그 그릇에 술을 마실 뿐만 아니고 그 실체는 무엇인가 하면 술을 마시고는 금, 은, 구리, 쇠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사실은요, 지금 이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가 하면 벨사살을 중심으로 그들은 돌, 나무 같은 조금 하찮은 것뿐만 아니고 또는 금, 은, 구리, 쇠 같은 귀한 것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모든 종류의 신들을 그 앞에 가져다 놓고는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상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본질이에요. 이게 본질이에요. 사실은. 누가 주인인가? 누구 앞에서 그것을 하고 있는가? 그들의 마음은 사실은 어떠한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술만 마시는 게 지금 아니거든요. 이거는요. 여러분 거기 보시면 왕이 귀족들, 왕후들, 후궁들 함께 모여서 했다 그러잖아요. 이거는요, 그냥 술만 마신 게 아니고요. 사실은 온갖 퇴폐적인 것, 타락한 일들, 음란한 말과 행동, 그거를 지금 마치 신들을 위한 것처럼 선한 것인 것처럼 가장하고 그런 일들을 저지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요, 보란 듯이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여호와의 성전의 그 기명들, 거룩한 그릇들을 가져다가 거기다가 술을 따라 마시면서 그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 여호와의 전에 있었던 거룩한 기구들, 그릇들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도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이고는 실제로 내용은 그와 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망령된 일을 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름은 그걸 갖다 붙인, 예를 들면요, 뭐 뉴라이프 이름을 딱 갖다 붙이고는 내용은 술 마시고 세상 말하고 세상 다 놀 거 놀고 있고 즐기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들이 모여갖고요. 여러분 보세요. 말하자면 신자들이 누굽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성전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잖아요. 그런데요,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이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근데 세상 속에 나아가야 되죠. 그 속에서 빛을 발하라고. 그런데요, 부름을 받은 것처럼 하고 나가서는 세상과 다름없는 일들, 의의 도구로 주님 앞에 받은 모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잖아요. 우리가 지체를 가지고는 몸과 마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세상과 다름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모임이다. 그렇게 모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입니다. 신자들이 모입니다. 오히려 그런데요, 세상의 논리대로, 세상의 문화로 그렇게 하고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교회 모여서도 그럴 수도 있어요. 교인들끼리 모여서도 그럴 수 있어요. 먹고 즐기는 것이 주가 됩니다. 우선이 됩니다. 여흥을 즐깁니다. 향락의 문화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벨사살이 지금 귀족들, 왕후들, 후궁들 함께 성전의 거룩한 기명들을 꺼내놓고서는 거기다 술을 마셨다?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했다? 이것과 우리가 다를 바가 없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셔요. 물론 먹을 수 있습니다. 모여서. 우리는 먹어야지만이 삽니다. 모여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요, 본질적으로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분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초대교회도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요, 성령이 충만하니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모인 것입니다. 먹은 것입니다. 나눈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2장 46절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 충만했어요. 날마다 모였어요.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모여서 뭐예요? 떡을 떼며 먹었어요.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이 날마다 모이는 모임이요, 이와 같은 성도의 교제가 될 수도 있고 세상의 여흥과 향락을 즐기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비슷합니다. 그런 다른 거죠. 이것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별할 뿐만 아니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복음서에 보시면 부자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거기 보시면 누가복음 16장 보세요. 거기서도요, 부자가요 날마다 모입니다. 16장 19절 뭐라 그럽니까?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뭐예요? 여기서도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 그래요. 여기 지금 나오는 부자도요, 날마다 모였습니다. 잔치를 열었어요. 근데 이 모임은요, 성도의 교제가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먹어요. 기쁘고 뭐 모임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찬가지인 거예요. 잘 보세요. 다시 벨사살도 모였어요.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이 잔치는요, 근데 누구를 위한 겁니까? 그의 귀족을 위한 거라고요. 자기 사람 위한 거예요. 자기 사람 챙기고 있어요.
그의 사람, 자기 위로, 자기 허세, 자기 허영, 그뿐만 아니고요. 모여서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금 하나님의 성전의 기명들을 가져다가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허영과 자기 과시 사로잡혀서 결국에는 헛된 우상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죄악에 빠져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와 같은 오늘 이 벨사살의 인생 되지 마시고, 바라기는 초대교회에서 성령이 충만했어요. 그래서요, 날마다 모여서 마음을 같이 했다고요. 어떻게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교회를 세우기 위한 마음으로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떡과 잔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받은 은혜와 사랑을 어떻게 흘려보낼 수 있을까? 그와 같은 모임을 하시는데 힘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아까 다시 사도행전 2장 47절 거기 보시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을 찬미했다. 떡과 잔을 떼면서 모여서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와 같은 모임을 하십시오. 사람들이 다 볼 때요, 덕이 되는 모임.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그래서 날마다 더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벨사살 오늘 1000명이나 모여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도요, 1000명, 3000명, 5000명이나 날마다 더해졌더라. 그와 같은 모임이 있습니다. 비슷해 보여요. 그러나 전혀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진짜 모임, 성도의 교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도 칭송받는 그와 같은 복된 모임을 하며 우리를 통하여 나아갈 때 정말 세상 가운데서도 복이 되고 덕이 되고 날마다 믿는 사람이 더해지는 그와 같은 가정과 교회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